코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비엣티비입니다. 오늘 준비한 무서운이야기는 구독자분의 사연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두 가지 사연 모두 제보자분들께서 익명을 요구해 주셨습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도 지체 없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해병대 출신이고요. 일병 때까지는 강화도에서 생활을 했습니다. 상병 이호봉부터는 자원을 해서 일 사단으로 훈련 겸 전출을 갔습니다. 강화도에서 근무했을 때는 잠시였긴 했지만 군수병도 했었거든요. 그런데 워낙 시설이 낙후되어 있다 보니까 물을 끌어다 주는 시설을 심정이라고 하거든요. 이 심정이 아주 자주 맛이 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낮이건 밤이건 새벽이건 어디서 물 안 나온다 그러면은 제가 직접 가서 손을 봐야만 했어요. 그런데 여름 칠월, 팔월은 워낙 덥다 보니까 물 소비량이 굉장히 늘어나는데요. 심정이 워낙 자주 맛이 가다 보니까 제가 근무는 근무대로 서야 됐고 그거 보수는 보수대로 해야 됐기 때문에 거의 한 삼 일 밤낮을 제대로 잠을 못 잔 적이 있어요. 그러던 하루는 제가 해병대에서 생일을 맞이했어요. 생일이다 보니까 선임들이 생일 축하도 되게 많이 해줬고 그 와중에 생일빵도 엄청 때려요. 그렇게 막 생일빵도 맞고 정신없이 하루를 보내다 보니까 유달리 그날은 피로가 굉장히 많이 누적이 되었어요. 그런데 하필이면 그날 새벽 한 시경에 또 물이 안 나온다고 하는 말에 심정도 살펴보고 후문 끝에 있는 물탱크도 살펴보고 왔어요. 물탱크가 부대 내 산속에 위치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심정이랑 물탱크를 같이 체크를 해야 되는데 그거 한번 왔다 갔다 하는데 거리가 일 킬로미터 정도 돼요. 그런데 심정과 물탱크를 거의 한 세 번을 왔다 갔다 했거든요. 새벽 늦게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렇게 정비를 마치고 물이 나오는 걸 확인하고 지통실에 보고를 하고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마치 누군가가 저를 쳐다보는 기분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폐유통을 모아놓는 가로등이 있는 곳을 무심코 바라봤거든요. 그런데 거기에는 하얀 원피스를 입은 여자가 굉장히 화가 난 표정으로 저를 노려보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늦은 시간에 그 장소에 민간인이건 뭐건 여자가 있을 수 있는 장소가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섬찟해가지고 막 눈을 비비고 다시 한번 그쪽을 봤는데 그 여자가 감쪽같이 사라졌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그날 유독 피곤했기 때문에 헛것을 봤나 하고 생각을 하고 있을 찰나에 너는 아주 멀쩡하구나 너무 놀라서 소리가 난 방향을 이렇게 쳐다봤는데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너무 소름이 돋으니까 제가 뭐 달리 할 수 있는 건 없고 걸음에 속도를 붙여가지고 돌아가고 있었거든요. 그렇지만 그 뒤로 저한테 딱히 특별한 일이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혼자 소름 끼치고 그냥 그 일을 묻었어요. 게다가 제가 주변 선임들한테도 이 이야기를 하지 않았는데요. 당시 해병대는 선임한테 함부로 말을 먼저 못 걸었어요. 은연중에 구타가 있었고 부조리도 있었거든요. 그 일이 있고 나서 한 보름 정도가 지났어요. 부대 내 순찰 근무 때 육기수 선임이랑 같이 조가 되었거든요. 이제 근무를 다 끝내고 지통실에 보고를 한 뒤에 선임이 저한테 묻더라고요. 제가 전에 하얀 원피스를 입은 그 여자 귀신을 본 폐유통 있던 곳 있잖아요. 그쪽 방향을 가리키면서 야, 구십 년도에 저기서 여자 하나 목매달고 자살한 거 아니야? 제가 그 일을 겪고 시간이 많이 지났으면 모르겠는데 불과 보름밖에 안 지나서 그 근처를 돌아다닐 때마다 항상 그 사건이 생각나곤 했는데 선임이 그렇게 물어보니까 등골에 소름이 바짝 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어서 얘기를 하는데요. 예전에 작전장교 약혼녀가 하나 있었대요. 그런데 그 작전장교가 전방에 지뢰 탐색을 하러 나갔다가 재수없게 목함지뢰를 잘못 건드리는 바람에 그만 다리 하나가 절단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작전장교는 자신의 처지에 굉장히 절망을 했고 그런 우울감이라든지 어떤 절망감을 이겨내지 못하고 극단적인 선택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작전장교의 약혼녀는 누굴 탓하겠어요. 대대장을 찾아가서 멱살 잡고 막 탓하면서 그 사람 돌려내라고 막 그렇게 울고불고 난리를 치다가 결국 혼절을 했대요. 하지만 이 대대장도 마음속에 미안함이 컸는지 그 혼절한 약혼녀를 비오큐에서 재우라고 했답니다. 비오큐가 장교들 숙소 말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부대원들이 약혼녀를 비오큐에 재워놨는데 지금 폐유통을 모아놓는 그 가로등이 당시에 보수공사 중이었는데요. 그 보수 중이던 가로등에 발 디딤 철사인가? 거기에 목을 메고 자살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 정말 제 실화입니다. 아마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저 말고도 그 여자를 목격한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네, 첫 번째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두 번째 사연도 바로 시작할게요. 이건 제가 초등학교 때 이야기예요. 그 당시가 명절이라서 저희 가족끼리 외할머니 댁에 방문을 드렸거든요. 그런데 명절에 할머니 할아버지 댁 놀러 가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가면 할 게 없어요. 뭐 컴퓨터도 없고 게임기도 없고 저희가 놀고 즐길 수 있는 게 많이 없는데요. 제 밑으로는 동생이 두 명이 있었는데요. 할머니네 왔는데 동생들이랑 할 게 너무 없어가지고 마지못해가지고 숨바꼭질이라도 하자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술래를 정하려고 가위바위보를 했는데 제가 가위바위보 져서 술래가 됐거든요. 하지만 한국에 있는 집이 무슨 나홀로 집 영화에 나오는 그런 집만큼 숨을 데가 뭐 어디가 있겠어요. 외할머니 댁은 방 두 칸, 거실, 부엌, 화장실 뭐 요 정도 구조였는데 워낙 할 게 없어서 숨바꼭질을 했던 거라서 딱히 숨을 만한 곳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그렇게 술래가 된 저는 두 동생이 숨을 때까지 기다리면서 카운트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찾기 직전에 카운트 막바지에 잠깐 고개를 돌려가지고 동생들이 어디 숨나 몰래 봤거든요. 그런데 방 하나가 문이 열려 있었는데 그 방에는 할머니가 사용하지 않는 이불이나 베개 더미 같은 게 이렇게 쌓여있는 곳이 있었거든요. 제가 뒤를 돌아봤을 때 막내가 그 이불 더미 뒤쪽으로 숨는 걸 제가 봤어요. 그렇게 막내가 숨는 걸 봐버렸기 때문에 저는 반칙으로 숨는 걸 봐버렸으니까 다른 동생 먼저 찾아야겠다 하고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서 다른 동생을 찾으려고 다른 방으로 들어갔어요. 그런데요, 그 방에서 동생 두 명을 다 찾았어요. 그 방에 있던 장롱을 열었는데 동생 둘이 그 장롱 안에서 같이 숨어 있던 거예요. 너무 이상하잖아요. 아무리 초등학생 때라도 제가 그런 건 다 인지를 하는 상태였는데. 그래서 아까 막내가 숨었던 그 이불더미가 있는 방으로 가서 그 이불더미 뒤를 들쳤거든요. 그런데 아무것도 없네요. 제가 그래서 막내 동생한테 물었어요. 너 처음에 저 방 가서 숨지 않았었냐고. 그랬더니 동생 둘이 하나같이 입을 모아서 처음부터 저 방으로 들어가서 숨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도대체 제가 본 건 뭐였을까요? 이미 지금은 성인이 됐지만 명절이 되면 종종 그날이 떠오르곤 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즐겁게 들으셨나요? 제가 오늘 영상 시작할 때 코린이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토요일 저녁에 계획에 없었던 라이브 방송을 처음으로 해봤어요. 장장 다섯 시간에 걸친 방송이었는데요. 그때 구독자 애칭을 정하자고 말씀들을 해주셔가지고 정해진 구독자 애칭이 코린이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시청해주신 코린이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무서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좋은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